삼, 이, 팔, 오, 마스터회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동네 시네마 삼 회 엠씨를 맡은 최소연입니다. 봄이 지나고 어느새 성큼 여름이 다가온 오월인데요. 우리 동네 시네마에서는 오월의 특급 기념일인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어린이들이 주인공으로 출연하는 영화인 좋아하는데 왜 때리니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아하는데 왜 때리니의 이하늘 감독님과 김은지 조감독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린이날을 기념해 어린이들이 출연하는 영화를 상영한다고 소개했는데 이것으론 영화에 대한 설명이 부족할 것 같아요. 이하늘 감독님께서 어떤 포인트로 영화를 감상하면 좋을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그 봄이와 상필이의 그런 모습들, 그리고 아이들의 그런 천진난만한 모습 뒤에 또, 어, 좋아하는데 왜 때리니가 가진 그런 제목에서 보여주는 그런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영화 보시고 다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스마트모빌. 아, 왜 그래?
이거 이쁘지? 어제 새로 샀다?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누가 사줬어?
엄마가 샀어. 생일이라고. 생일 선물로.
진짜 예쁘다. 나도 갖고 싶다.
그치?
응.
엄마 보고 너 생일 되면 뭐 사달라고 할게.
내가 말해야지. 네가 말하면 어떡해.
<laughs>
야, 뭐야?
야, 뭐냐니까?
아!
하지 마. 너 몰라도 되거든?
뭐냐고?
아!
겁나 웃겨. 하지 말라니까.
야!
아.
야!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우리 이것만 버리고 놀이터 가서 놀자.
그래. 야, 너네 뭐야?
너네 죽었어!
너네가 치워! 나와봐.
알았어. 힘들다. 그냥 하지 말자.
진주야, 일로 와봐.
응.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응?
야, 그걸 누가 못하냐. 나도 할 수 있겠다. 비켜봐.
괜찮아? 야, 정상필, 너는 왜 그러냐?
내가 뭐 별로 다치지도 않았구만. 아픈 척 하기는.
진주야, 쟤는 상대하지 마. 가자.
내가 더 상대하기 싫거든.
봄아, 상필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봄이도 알지?
네, 선생님. 그런데 상필이가 너무 괴롭혀서 정말 싫어요.
음, 그건 상필이가 봄이 좋아해서 그러는 거야.
좋아하는데 그런다고요? 좋아하는데 왜 그래요?
좋아해서 그런다고? 헐, 대박. 어이가 없네. 참, 저기 축구하고 있는 키 큰 애 어제 입안에 새로 전학 왔대.
아, 진짜 키 크다.
그치? 완전 멋있다.
축구도 잘하나 봐.
야, 쟤가 뭐가 멋있냐. 내가 축구 더 잘하거든.
그럼 너도 가서 해봐라.
그래, 내가 축구하는 거 보면 장난 아닐걸?
아, 너 왜 나만 쫓아다녀?
아닌데? 나 너만 쫓아다니는 거 아닌데?
아, 야, 나 물 먹고 올게.
야, 너 그냥 수돗물 마셔?
어, 그냥 먹어도 돼. 안 죽어.
너 어제 전화 갔지? 이름이 뭐야?
나 이진우야.
나 한 번.
나 최진주. 아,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엄마, 어떡해. 피나, 피나.
괜찮아.
넌 공을 이리 던지면 어떡해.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아니, 날 왜 밀어? 아니, 네가 공 던졌잖아. 그게 어디 봐서 너 때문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미안하다고 하긴 싫었어. 부끄러워서 아프게 했어. 언젠가는 다시 봐주렴. 상처 준 건 진심이 아냐. 이젠 널 바라보기만 할게. 이젠 좋은 추억이 될게. 마음 들킬까 심하게 했어. 좋아하는 걸 전하고 싶어.
기획 의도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 데이트 폭력이나 가정 폭력의 그런 근저에는 그 좋아하면은 괴롭혀도 된다 이런 잘못된 생각이 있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런 모습들을 조금 이제 건강한 생각을 좀 가지게끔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는 영화 소재를 어디에서 찾았는지 그리고 시나리오를 어떻게 쓰게 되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어, 어, 사실 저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는데, 어, 알고 보니까 그 아이가 저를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경험, 근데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쓰긴 썼는데, 그 이제 영화에서 표현된 부-, 부분보다 저는 이제 더 이렇게 뭐라고 악질적이라고 해야 되나? 더 강하게 이제 괴롭힘을 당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순화시켜서 이렇게 만든 건데, 어, 사실 당하는 사람은 이유도 모르고, 어, 굉장히 괴롭거든요. 그래서 그, 그런 것을 이제 음, 왜, 왜 그렇게 할까 이 아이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이 봄이라는 그 주인공도, 어, 괴롭힘을 당하면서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어, 네.
음.
그래서 경험에서 이렇게 비롯해서 창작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
네.
그 다음에 아이들과 촬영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촬영하면서 좀 돌발 상황 같은 건 없었나요?
어, 뭐, 딱히 없었는데 저는 이제 더워서 애들이 너무 더워서 촬영에 지칠까봐, 그러니까 애들 달래면서 뭐 아이스크림도 먹이고 막 그러면서 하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은지 씨는 없었어요? 어려웠던 점.
아니, 그래도 기본적으로 촬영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은 아이들이어가지고, 뭐 딱히 크게 땡깡을 부리거나
아,
음, 음,
그런 일은 없었고, 우려보다 더 수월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네.
네.
감독님께서 특별히 신경 써서 연출을 의도하신 부분들이 있나요?
음, <clears throat> 어, 마지막 장면하고요. 그, 그리고, 어, 봄이가 선생님하고 마주해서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장면? 사실은 이제 좀 더, 어, 강하게 조금 강조해서 이제 선생님의 얼굴을 더 확 끌어서 입술만 이렇게 보이게 하거나 좀 그런 장면으로 연출을 하고 싶었는데, 어, 가르쳐 주시는 워크샵 선생님께서, 어, 그거는 너무 좀 이, 이 영화에는 안 어울릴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클로즈업으로만 처리를 했는데, 어, 그, 그러니까 봄이가 그, 왜 이 아이가 나를 괴롭히는데 그 이유가 뭘까라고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그냥, 그러니까 일종의 저는 이제 기성세대를 대표하는 그런 걸로 봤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일종의 그냥 암묵적인 그런 사회나 교육 그런 거를 표현하고 싶어서 내 선생님이라는 존재를 넣었는데, 네, 선생님이 이제 너 좋아해서 그래 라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그 아이가, 어, 의문을 가지는 그 표정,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 어, 이제 상필이가 머리핀을 건네주는데 어, 많은 분들이 좀 보시고 좀 오해를 하시는 분, 부분들이 있으시건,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상영을 해봤을 때. 막 보통 이제, 어, 어른분들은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 이제 아이들은 그대로 어, 받지 않았네?
음,
잘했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 막 그런 반응이 달랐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의도한 부분이긴 한데, 그러니까 받지 않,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고 끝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찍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가장, 예, 신경을 썼죠.
음, 네.
네.
네, 조 감독님, 출연진 대부분이 아이들이었잖아요. 배우 섭외를 어떻게 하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때 저희 지도하셨던 장미경 감독님께서 고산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고산에 있던 축제에 아이들이 모이잖아요. 그곳에서 이제 어, 캐릭터랑 맞는 아이들을
음,
음.
아이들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저희가 그 안에서 인물들을 뽑고 또 학교에서 촬영을 하면서 학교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도 즉석에서 섭외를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어, 아이들이 좀, 좀 궁금한 게 아이들이 선뜻 연기를 하겠다고 나선 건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아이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극적이어서
음.
음,
네, 막 스스로 나서서 대본 읽고 이렇게 하면 되냐, 저렇게 하면 되냐 이런 질문을 하는
음.
음,
친구들도 있었고, 네, 어색하, 어색해 하면서도 네, 자연스럽게 잘
음. 어,
음,
했었습니다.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더라고요. 애들 자체에서도.
어, 음,
네. 음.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없었어요. 캐스팅 하는데도.
음, 음.
네.
그럼 또 조 감독님께 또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laughs> 영화 촬영할 때 가장 큰 애로사항이 무엇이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아, 저희가 영화 촬영을 하는 기간이 더운 여름이었는데 운동장에서 촬영해야 하는 장면이 많았어요.
음,
근데 운동장이 크다 보니까 그늘이 있는 곳도 사실 많지 않고 그래서 일단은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음.
음.
거랑 또 여름이라서 소나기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그때가 약간 흐릿한 날씨여서 그래서 잠깐이라도 좀 비가 오면은 정자 밑에 숨어 있다가 나오면 또 촬영하고 해가 나오면 또 촬영을 시작하고 그랬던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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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독님은 또 없으셨나요?
뭐 딱히 어, 그러니까 날씨밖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 스태프들이나 아이들이 지칠까봐 빨리 빨리 이 낮인데, 그러니까 빨리 찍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막 서둘러 찍으려고 했는데 또 마음에 드는 장면을 위해서는 또 어, 스태프들을 희생시킬 수밖에 없고 그게 가장 어려웠죠.
음,
네.
음, 시간과 날씨와의 싸움이었네요.
네, 그쵸. 날씨 그리고 아이들이 집중력이 좀 짧으니까 그 집중력을 좀 모으는 것도 조금, 네, 어려운 점이었어요.
음, 음.
네.
아, 감독님, 제가 영화를 보면서 영화의 엔딩에 나오는 음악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영화랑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그 음악이 영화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신 음악인가요?
그 크레딧 올라갈 때 그 가사가 나오는 음악이 있는 그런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보통 일본 영화들이 좀 그런 식으로 많이 만드는데 이제 그거를 흉내를 내본 거죠. 가사도 이제 영화에 맞게 만들고 이제 음, 음악도 부탁해서 이렇게 맞게 만들어서 이제 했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영화 보시고 어 뭐 음악만 남네 뭐 이런 <laughs> 예, 뭐 예, 그런 분도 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 저는 의도하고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끝까지 크레딧까지 끝나는 게 끝나면서 이제 여운을 줄 수 있는 게 어, 결국에는 음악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메시지를 담자라고 생각을 해서 음악을 자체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음악이 남는 마지막에 남 음악이 남는다라는 말이 저는 어, 괜찮더라고요. 그런 말이.
음.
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어, 영화를 이미 한번 찍으셨지만 또 앞으로 어떤 영화를 찍고 싶으신지, 그리고 또 영화와 관련해서 뭐 다른 활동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활동을 또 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네. 뭐, 어, 다음에는, 어, 이 뭐, 초등학생이 아니라 고등학생이 주인공인 그런, 어, 영화를 찍어보고 싶고요.
음,
어, 구상은 해놨는데 시나리오는 아직 안 만들어져 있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뭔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수순을 좀 밟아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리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노푸를 주제로 네, 네, 머리를 어, 샴푸를 이용해서 감지 않는 네, 그걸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고, 그리고
아, 그 샴푸를 안 하는, 음, 음, 음. 어,
음.
저랑 감독님이랑 활동하고 있는 무명시네라는 단체가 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마 해주실 거예요.
<laughs> 네, 저희 그 무명시네라는 단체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영화 공동체, 그러니까 커뮤니티 시네마를 이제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기획 상영을 작년에 이제 하면서 상영회를 하, 하면서 결성된 그런 팀이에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좀 일을 많이 벌려가지고, 어, 상영도 하고, 뭐 기획 상영도 하고, 그리고 뭐, 그리고 제작팀까지, 제작단까지 꾸려서 제, 뭐 영화나 영상 같은 제작도 하고, 그리고 저희의 그런 공간을 하나 만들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영화의 거리에 공간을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올해 안에는 좀 시설을 잘 해서 만들, 어, 만들어서 이제 저희 어, 단체 활동하는 친구들이 다 같이 이제 아지트로서 좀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다음에 저도 놀러 가도 될까요?
네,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저희 추가적으로 영화 감상 모임도 격주로 이루어지고
아, 네네,
아.
있거든요. 그래서 무명씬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말해도 되나요?
맞아요. 네. 음, 네. 네.
네, 검색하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세요. <laughs> 항시 회원 모집 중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 우리 동네 시네마는 이하늘 감독님의 좋아하는데 왜 때리니와 함께했습니다. 인터뷰 때 감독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도 어릴 때 이성 친구가 괴롭힐 때면 주위 어른들께서 좋아해서 그래 라고 많이 말씀하셨었는데요. 그땐 몰랐지만 영화를 보고 나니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어릴 때 이 영화를 봤더라면 더욱 재밌게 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 방송은 전주 시민들을 위한 곳, 전주 시민놀이터에서 촬영했습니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시네마는 티브로드 전주방송 채널 일 번에서 보실 수 있으며 에스엔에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영화, 우리 동네 시네마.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되게 애매하다.
어.
우리 되게 밝아져 있는 거 아니야 또? 막 이렇게 끝났는데 나도 <laughs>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신났어. 너무 긴장하면 사람이 웃음이 나오잖아.
안 맞을 것 같아, 표정이. 편집할 때. 어쩐데.
되게 약간 조울증 있는 사람들처럼.
처음에는 막 이러고 있다가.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치면 될 것 같은데?
아, 클로즈업으로? 아.
가능, 가능하겠지? 클로즈업 치는 거?
확인하고 가야 돼.